한 시즌 길었었는데 차근차근 올라가서 우승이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 두산 베어스 팬분들, 저희 팀 동료, 코치 감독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영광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가문의 영광인데 앞으로 또 이렇게 두 번, 세 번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선발 던져서 좋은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이번 시리즈 동안 좋은 모습 못 보여드렸는데 그것도 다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다시 더 잘 던지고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수비 연습이 많이 부족했었는데 수비 연습이랑 견제 동작 이런 걸 좀 중점을 두고 연습하려고 합니다. 1년 내내 오랫동안 응원해 주시고 변치 않는 사랑 감사드리고 우승으로 이렇게 보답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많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더 앞으로 두 번, 세 번 더 많이 우승할 수 있는 그런 두산 베어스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 시즌은 다른 때보다 그래도 감회가 새로운 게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우승이란 큰 선물을 받게 돼서 정말 기분 좋고 또 마무리를 이렇게 잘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정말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몸이 조금 지쳐있는 거는 사실이긴 한데 그래도 내년 시즌에 또 웃으려면은 지금 이렇게 마무리 훈련 가서 또 부족한 부분 채우고 그런 부분 보완해가지고 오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고, 또 지금 웃었다고 내년에 웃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잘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일단 올 시즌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멋진 플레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마무리 훈련 가가지고 잘 하고 올 테니까요. 뭐 비록 야구 시즌은 겨울잠 자긴 하지만 저희는 끝난 게 아니니까 뭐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은 응원 또 부탁드립니다. 내년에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일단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너무 뜻깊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또 결과도 좋게 잘 이렇게 팀 전체적으로도 잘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올 한 해 정말 제가 군 제대하고 첫 해였는데 많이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가서 또 많이 부족한 점들 보완해서 내년 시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마무리해서 좋고요. 이제 내년에는 제가 더 잘해가지고 제가 더 한 단계 더 성장해 있는 선수가 돼 있도록 열심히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NC전에 점수 차가 많이 기울어져 있었지만 점수와 상관없이 제가 한 타자 한 타자 이렇게 전력 투구를 열심히 했는데 홈런도 맞고 삼진도 잡았는데 많은 이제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우승해서 많이 기분 좋으실 텐데 내년에는 더 좋게끔 제가 열심히 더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저희가 마지막에 웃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한 성적도 너무 좋아서 개인적으로 올 한 해는 정말 저에게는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국가를 대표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몸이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꼭 팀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추운 날씨 속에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또 곰들의 모임 행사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뭐 용병 리포터다, 그리고 마야에서 수화잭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좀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 기존에 있는 국내 선수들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 잘 또 역할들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시즌 끝까지 와서 정말 우승의 영광을 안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선수들한테도 고맙고요. 그리고 뭐 이제 앞으로는 올해 우승했으니까 내년에 좀 더 또 더 좋은 모습으로 그 페넌트 레이스에서도 우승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두산 화이팅!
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선수 여러분들이 열심히 또 뛰어줬고 그래서 올 한 해 마지막에 뭐 우승이란 좋은 그 어떤 선물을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 팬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뭐 일단은 가가지고 신인 선수들이 오기 때문에 신인 선수들 어떤 기량이 어느 정도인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어떤 체크를 해볼 것이고, 그리고 뭐 올해 뭐 다 뭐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은 올해 단점으로 보면 만약에 나온 애들 우리 선수들 이번에 가가지고 단점을 좀 보완해가지고 내년 스프링 캠프 때 좋은 모습으로 갈 수 있도록 이번에 가서 한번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. 많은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그 좋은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내년에도 올해와 똑같이 해가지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에도 뭐 팬들한테 좋은 선물 우승이라는 거를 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